포항 등 동남권 지역은 경주 지진 이후 위험성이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25년 계획으로 활성단층이 반영된 국가 지진 위험지도 제작에 들어간 사이에 포항 지진이 발생해 이 연구 사업을 서둘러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정부는 1,100억 원대의 예산을 투입해 오는 2041년까지 25년에 걸쳐 국내 450여 개 단층을 조사한 뒤 활성단층이 반영된 국가지진 위험 지도를 제작하기로 하고 최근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에 따라 활성단층이 가장 많은 경주와 포항, 울산, 부산 등 이른바 동남권 지역부터 시작해 지난해 경주 지진으로 인한 주민 불안을 감안해 5년 뒤에 연구 결과를 곧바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연구를 주관하는 부경대 김영석 교수도 양남단층과 울산 동래단층 등 동남권 단층들에 주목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주로 지진이 이제 많이 발생하고 위험도가 상당히 좀 높은 지역들이 이 경주를 중심으로 한 울산이나 이제 포항이나 이제 양산, 이제 부산 이렇게 이어지는 지역들이 지금 가장 위험성이 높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 결과가 나오면 활성단층 주변의 시설물 설치 제한과 지역별 내진 설계 기준 강화 등이 법제화될 예정입니다.
이 활성단층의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활성단층 위에다가 고층의 아파트들을 짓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 활성단층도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최소한 그 활성단층이 존재하는 그 위치에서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건물을 못 짓게 한다든지,
특히 경북 동해안에 집중돼 있는 원전시설의 안전성 확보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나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단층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지는가에 맞게 내진 설계를 할 수가 있거든요.
5년 뒤 경주와 포항 등을 포함한 동남권의 활성 단층 지도가 완성돼 발표되면 원전 정책은 물론이고 지진에 대비한 안전 대책들도 바뀌게 돼 지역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